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R. OK 영어교실의 제임스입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기원전 3, 4세기경에 고대 그리스에서 활동하였던 유명한 의사입니다. 어느 날 그가 자기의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의사로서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메시지를 한마디로 요약한 속담이 있습니다. 그 속담은 우리의 인생이 참 짧기에 의사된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교훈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 영어 속담이 무엇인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네, 오늘 DR. OK 영어교실의 제7화는 인생, life라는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포크라테스 그 속담이 무엇입니까? 네, 지금도 우리가 잘 쓰고 있는 표현이죠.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Art is long and life is short. Art is long and life is short. 이 표현이죠. 이때 art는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게 마치 뭐 음악이나 미술이나 또는 어떤 연극 그와 같은 예술적 영역에 속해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히포크라테스가 의미했던 바는 예술적인 것보다는 의술이란 뜻이었어요. 의술. 근데 그게 의미가 확장되어져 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예술 분야에서 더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영 틀린 해석은 아니지만 원래는 히포크라테스 의사로서 그가 자기가 간직하고 있었던 어떤 철학을 제자들에게 전달해 준 것이었었죠. 그래서 그 표현은 아직도 우리가 삶 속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의 인생이 참 짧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교훈으로서 쓰이고 있는 것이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Art is long and life is short. 여러분은 인생이 얼마나 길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얼마나 짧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도 좀 오랫동안 살았으면 좋겠어. 90세, 100세까지 살았으면 좋겠어. 이런 소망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수하였다를 영어로 live a long full life라 그래요. 그래서 어떤 여자가 100세까지 살았다 그러면 she lived a long full life. She lived a long full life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의 목숨이 워낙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허튼 일에 자기 목숨을 걸면 안 되겠죠. 뭐 자기가 하는 일이 또는 사명이 있어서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소방수들은 화재를 당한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겁니다. 또 어떤 평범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뭐 물에 빠진 소년 같은 그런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위험한 곳에 뛰어들기도 하죠. 네. 그런 것을 risk life and limb이라고 얘기해요. Risk life and limb. 오늘날에도 세계의 가장 최고봉이라고 하는 에베레스트 산을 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그 산을 오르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때 many climbers risk life and limb to reach the top of Mount Everest. Many climbers risk life and limb to reach the top of Mount Everest. 이렇게 얘기하죠. 어떤 일은 때때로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그때 쓰는 표현이 It's a matter of life or death 이렇게 얘기해요. 코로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을 때 미국의 오레곤 주 지사가 방역 조치를 좀 소홀히 했다는 비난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주지사가 어느 날 자기의 SNS 주민들을 대상으로 외출을 삼가하고 집에 머물러 계세요. 이것은 여러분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 말을 Stay at home, it's a matter of life or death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와 같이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때 쓰는 말이 It's a matter of life or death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미국인들의 의식 속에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뭐냐면요. 어떤 일을 할 거면은 그냥 적당히 하지 말고 잘하자 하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 한국어에서도 이왕 할 거면 잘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거를 live life to the fullest 이렇게 얘기해요. Live life to the fullest. 그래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 열심으로 자기의 삶을 사는 것은 live life to the fullest라 그래요. 자기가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적응하지 않으려는 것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예를 들어 60, 70, 80 넘어가더라도 뭐 인터넷도 열심히 배우고 그리고 모든 뭐 정보통신에 관련된 지식도 배우고 기술도 익힌다. 그러면서 자기 인생을 나름대로 즐기는 것이 다 live life to the fullest라 그래요. 이때 fullest는 full의 최상급이거든요.
그래서 live life to the full 이 말도 씁니다. 하지만 더 강조된 표현이 live life to the fullest 이 표현이죠. 미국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많은 인종과 국적과 출신 배경이 다른 사람들이 같이 섞여 살고 있어요. 이와 같은 것을 다양성, diversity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양성이 강한 그런 사회에서는 그들의 삶의 방식, 자기 이웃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 사고방식이나 생활 패턴 또는 행동 이런 것을 그냥 받아들이고 이해해 준다 그래요. 이것을 live and let live라 그래요. Let live의 let은 시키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live 살다, 그리고 let live는 살게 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live and let live는 서로를 관용한다, 품고 이해하고 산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우리의 이웃은 굉장히 다 좋아. 뭐 다 배경들은 다른데 참 좋은 사람들이야. I have good neighbors. 왜냐하면 they live and let live 이렇게 말해요. 살다 보면 이런저런 모양으로 좀 뭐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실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뭔가를 배우죠. 한국어에서 시행착오를 범한다 이런 말이 있죠. 근데 그 시행착오는 거듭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씩 또 배우는 거지 뭐. 좀 새로운 경험했어. 좋은 경험했어. 나중에 나한테 이게 득이 될 거야. 이런 의미로 쓰는 것을 live and learn이라 그래요. 이 표현을 그들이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오늘은 그래서 내가 I made a mistake. 아, 내가 오늘 실수를 범했어. 그러면서 I just live and learn. 그러면서 내가 하나씩 배우는 거지 뭐. 이 표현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네. 성경에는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짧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리의 천년이 그분에게는 하루와 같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의 인생을 뭐 여러 가지 비유를 하는데 예를 들면 뭐 흘러가는 구름이라고도 하고요. 잠깐 보였다가 없어지는 수증기라고도 하고요. 또는 안개와 같다는 말도 쓰지요. 야고보서에는 우리의 인생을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은 안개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We are like a mist. Mist는 안개입니다. 그리고 이 안개는 it appears for a while, 잠깐 있다가 and then 그리고 나서 소멸되어 버린다. 사라지고 만다. 그것을 vanish라고 그래요. 그래서 and then vanishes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we are like a mist. It appears for a while and then vanishes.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안개와 같이 잠깐 보였다가 사라지고 마는 그런 존재이다. 그리고 우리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미약한 자들이 아니냐라고 우리의 인생을 연약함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요. 네, 오늘은 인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